오늘은 불닭볶음면 신상을 들고 왔습니다. 요 라인은 미국에서만 팔던 맛인데 워낙 요청이 많아서 국내에서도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물 양은 다른 불닭볶음면이랑 다르게 삼백오십 밀리리터만 넣더라고요. 저는 오늘 두 봉을 끓일 예정이라 칠백 밀리리터를 넣어줬습니다. 후레이크는 양배추, 청경채, 당근 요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타이머로 오 분 삼십 초 설정하고 기다려줄게요.
오, 매운 냄새 난다.
기존에 물을 버리고 액상 스프를 넣던 방식과는 전혀 다르게 끓이는 레시피더라고요. 물을 절대 버리지 않고 소스를 넣고 끓여줍니다. 향료 중에 라임은 이해가 가는데 코리아더잎? 이게 뭔가 궁금하더라고요. 아, 고수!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음, 어, 매워.
어, 많이 매워?
네, 엄청 많이 맵진 않아. 근데 라임 맛은 뭔가 뭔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
음, 음.
음, 은은한 매운맛이 완전 막 안 맵다고도 할 수 없고 맵긴 매운데 맵찔이도 못 먹을 정도의 매운맛은 아닙니다.
그 향신료 같은 맛이 나는데 이게 아까 그 고수향이 나는 건가 봐요. 라임 맛도 나고 고수향도 어우러지게 납니다. 맛있어. 음. 잘 먹었습니다.